안녕하세요. 스페인 회사원 멜리사입니다. 일요일이라서 조금 목소리가 잠겼는데요. 여러분들께서 스페인 오시면 꼭 하시는 거 있으시죠? 바로 츄로스 드시는 걸 텐데요. 그래서 오늘 저 스페인 회사원이 준비했습니다. 바르셀로나 츄러스 맛집 전격 비교. <laughs> 자, 지금부터 한 군데씩 다니면서 여러분들에게 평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분들에게 가장 유명한 이곳은 꽤나 이른 시간인 아침 7시 반부터 문을 열었는데요. 이른 오전이라 그런지 관광객보다는 동네 주민분들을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고객을 속이지 않고 진심으로 대하는 것이 기본 마인드라는 이곳은 지금의 사장님이 아버지에게 인수받아 2대째 계속해서 운영되고 있습니다. 2013년 정도부터 한국인 관광객이 많아져서 한국어를 직접 외워가시며 열정적으로 대해주시는 사장님께 박수를 드리겠습니다. Parece que es la diferencia de esta tienda.
Bueno, primero que mi padre lleva aquí ya 50 años.
Ah, 50 años.
Sí.
Wow.
Antes no había turistas, no había tantos turistas, ni coreanos, ni de otro sitio, y había más gente de lo que es del barrio, gente del barrio.
Ajá. Ujú. Ajá.
Ahora ha cambiado la forma y vienen muchos.
Ujú.
En el año 2010, 2012, pongamos, empezaron a venir coreanos, pero con grupos.
Ujú. Ujú. Ah.
Después en el 14 o en el 15 empezaron a venir ya coreanos solos o algunos estudiantes.
Ujú. Ujú.
Y en los últimos 2 años se ha disparado y vienen con familias y todo.
Ujú.
También es debido que grabaron dos veces.
Ujú. Ujú.
Hace 2 meses, hace 2 años, vino un cómico muy famoso que era Kon Jong-suk.
Ah.
Kon Jong-suk era un famoso.
권혁수.
Kon Jong-suk vino a grabar.
Ah, sí.
Y aparte también porque es famoso, pero también es por la amabilidad y intento siempre hablar en coreano para que me entienda.
Ujú. Ujú. Sí.
Porque si yo cuando vienen los trato mal o les intento engañar, ellos automáticamente no vendrían.
Ujú. Ujú.
Si vienen más es porque los intento tratar lo mejor posible.
Por supuesto. Sí, gracias. Y tres, tres.
Kioke, Suyoil, Shimita. ¿Eh?
Eso sí, gracias.
Ahí está el horario también, si lo quieres.
아, vale. 수요일은 쉰다고 합니다. xurreria laietana는 우선 접근성 면에서 가장 큰 길가에 있기 때문에 찾기가 좋았는데요. 그래서인지 현지 분들도 또 관광객들도 많이 머무르는 곳이었습니다. 특히 바자리에서 남자 사장님이 직접 츄로스를 만드는 모습을 보는 것은 또 다른 재미가 있었는데요. 초코라떼와 츄로스를 주문하신다면 가격은 3.3유로, 그리고 츄로스만 주문하신다면 앞서 말씀드린 xurreria랑 같이 100g에 1.3유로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granja dulcinea. 이곳은 chocolatier인 후안 마크 그리고 엘비라 파라스에 의해 1941년에 문을 열었는데요. 이전에는 와인도 판매하는 등 동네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었다고 해요. 그래서인지 지금도 여행객들보다는 중요한 순간을 즐기기 위해서 이곳을 찾는 현지 분들을 많이 볼 수 있었습니다. 또 저 스페인 회사원이 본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앉아서 여유를 즐길 수 있다는 점이었는데요. 또 이곳이 위치한 까레르 데 페티숄에는 다양한 초콜릿 판매점과 츄로스 판매점이 있어 달달한 걸 좋아하는 분들은 꼭 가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자, 여러분, 이제 바르셀로나에 있는 3개의 츄로스 맛집의 츄로스가 한데 모였는데요. 자, 그럼 저 스페인 회사원이 직접 먹어보고 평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비슷비슷하게 생기긴 하지만 <clears throat> 모양하고 양을 한번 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저희 첫 번째 갔던 xurreria 마누엘 산 로만에서는 이렇게 고리 모양이고 그리고 5개가 있는데 사실 제가 아까 한 개를 먹었으니까 원래 6개가 한 봉지고요. 그리고 두 번째 갔던 xurreria laietana에서는 저희가 되게 흔히 보던 츄러스 모양이죠. 길쭉해가지고 저희가 영화관이나 놀이공원 가면 있는 츄러스 모양이에요. 원래 이것도 5개였죠. 근데 제가 하나를 아까 먹었으니까 4개고, 그리고 마지막에 갔던 granja dulce니아였나요? 거기는 지금 이렇게 고리 모양인데 4개. 예, 네, 4개 츄로스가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지극히 주관적인 <laughs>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자, 먼저 xurreria 마누엘 산 로만 먹어볼게요. 아까 처음에 제가 받자마자 먹었을 때 되게 맛있었거든요. 그래서 좋은데 조금 시간이 지났는데 아직까지도 괜찮은 것 같아요. 소리가 바삭바삭한 느낌이고. 맛있네. 설탕을 조금씩 뿌려달라고 그랬었는데 설탕 조금 뿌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너무 많이 뿌리면 너무 달 것 같아가지고 조금만 달라고 했는데, 우리 조금 달라고 하실 때는 un poco 하시면 되고, 거기 사장님은 설탕이란 말을 아시기 때문에 스페인어나 영어 쓰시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시간이 좀 지났는데도 아직까지도 바삭바삭하고 단 정도도 적절한 것 같고 재료 고소하고, 네, 아무튼 맛있네요.
다음으로 가기 전에 이번에는 두 번째인데요. Laietena 같은 경우에는 조금 사람들이 많았어가지고 제가 인터뷰는 못했는데 그래도 직접 만드는 모습이나 그리고 또 현지 분들 그리고 또 여행객분들도 많이 오셔서 드시는 거 보니까 이미 많이 유명한 것 같아요. 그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것도 아직 되게 바삭바삭해요. 이것도 설탕을 조금 뿌려서 했는지 적절히 살짝 달콤한 맛도 있고 좋은데요? 스페인 츄로스가 맛있긴 하구나. 되게 오래간만에 먹는데. 이제 마지막인데요. 세 번째 곡 granja dulcinea에서 가져온 츄로스. 이거는 아까 제가 따뜻할 때 못 먹어봤어요. 그래서 좀 아쉬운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것도 되게 바삭바삭해요. 아니, 맛있는데? 사실 이 둘은 살짝 비슷한 맛이었거든요? 근데 이거 좀 다른 것 같은데? 뭐지? 바삭바삭한 거는 서로 다 비슷하고요. 단 정도도 제가 설탕을 조금만 뿌려달라고 했는데 사실 여기 좀 많이 뿌려주시긴 했어요. 다른 데에 비해서. 근데 좀 다른 게 아무래도 반죽에 좀 소금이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 조금 씹을수록 <laughs> 단짠이 느껴진달까? 단데 반죽을 씹을수록 좀 짠맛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이게 바로 단짠인가? 그래도 다 맛있네요. 역시 셋 다 유명한 구나 인정은 되네요.
자, 먼저 세 개의 츄로스를 그냥 한번 먹어봤는데요. 근데 원래 츄로스 하면은 초콜라떼가 빠질 수 없겠죠. 그래서 진짜 진하구나. 초콜라떼를 가져왔는데요. 이제 여기에 또 한 번씩 찍어가지고 먹어볼게요. 맛있네. 자, 첫 번째. 근데 저거 찍으면 다 맛있을 것 같은데. 자, 먹어볼게요. 이게 생각보다 그렇게 단 것 같진 않아요. 설탕을 안 뿌리고 저걸 그냥 찍어 먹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네요. 역시나 맛있고 laietena 찍어 먹기는 좀 길쭉하니까 이게 편한 것 같기는 해요. 오호. 좀 더 바삭바삭하다는 느낌이고. 초콜라떼는 사실 맨 마지막에서 같이 사왔어요. 이것도 테이크아웃이 되니까 혹시 지금 아마 첫 번째 xurreria에서는 초콜라떼를 팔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초콜릿이 묻어있는 츄러스는 팔았는데 초콜라떼는 따로 안 팔았던 것 같고, laietana는 초콜라떼를 따로 팔아요. 그리고 지금 granja dulcinea 한번 먹어볼게요. 여기서 가져온 거니까 좀 설탕이 없는 걸로 먹어야겠다. 많이 찍어야지. 맛있네. 근데 이걸 어떻게 맛을 비교하지? 그냥 정말 솔직히 얘기하겠습니다. 솔직히 거의 똑같아요. <laughs> 거의 똑같은 것 같은데 그냥 굳이 하자면 시간이 만약에 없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첫 번째 xurreria 가시면은 이거는 거의 다 테이크아웃만 하시고 그리고 또 들고 가시면서 좀 여행하시다가 출출하실 때 드실 수 있으니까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접근성이 되게 좋아요. 되게 큰 길에 있어서 어디든 이제 고딕 지역이나 보른 지역이나 그 바르셀로나 시내에 계시다면 어디든 가까울 때라서 가서 한번 앉아서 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저 개인적으로는 조금 세 번째가 제 개인적인 취향인 것 같은데 살짝 짠맛이 있어서 좀 질릴 수도 있는데 그래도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앉아서 좀 편안하게 먹을 수 있다는 점이 좀 좋았고요. 다 좋지만 아무래도 각각의 특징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원하시는데 잘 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츄로스 맛 평가는 이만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너무 많아요. <laughs> 자, 오늘은 스페인 회사원이 드리는 바르셀로나의 세계 츄러스 맛집 전격 비교 꿀팁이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좋은 정보 많이 얻어 가셨으면 좋겠고요. 스페인에 여행 오시거나 특히 또 바르셀로나에 오실 일이 있으시다면 제가 말씀드린 츄로스 맛집을 찾아가셔도 좋을 것 같고, 또 어디 가든지 맛있을 테니까 그냥 가까운 곳에 있는 곳에 가셔서 초콜라떼와 그리고 츄로스 한번 맛보시는 것을 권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앞으로도 스페인에 대해서 저도 같이 알아가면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 드릴 수 있도록 궁금하신 사항들 코멘트로 남겨주시면 제가 관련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코멘트와 그리고 좋아요는 저에게 굉장히 큰 힘이 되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그럼 다음에 뵐게요. 차오!